안녕하십니까. 한국무역정보통신 케이티넷입니다. 본 영상은 사용자의 스마트무역원장 활용 편의성을 위해 제작된 가이드 매뉴얼입니다. 스마트무역원장이란 오더에서 통관, 선적, 결제 등 수출입 전 과정의 정보관리를 지원하는 무역정보화 서비스입니다. 기존의 지류 또는 엑셀을 기반으로 무역 실무를 관리하던 업체는 디지털 전환이 가능해지며, 유관 업체와 데이터의 규격화 및 공유를 통해 디엑스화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본 영상을 시청하시면 수입 과정을 등록하는 프로세스에 대한 활용이 가능해집니다. 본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스마트무역원장 공통 상품편 시청을 통해 자사 등록, 거래처 및 품목 등록 등의 사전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스마트무역원장은 uTradeHub 로그인 후 스마트무역원장 메뉴를 클릭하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무역원장 서비스 화면입니다. 본 서비스 설명 예시는 캐나다의 스카이풀즈 회사에서 스테이플러를 수입하는 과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수입 절차는 수입 계약 등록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계약일과 유효일을 입력하신 후 수입 계약 관리번호는 자동으로 부여되지만 업체가 관리하기 용이하도록 참조 번호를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수입 계약 담당자명을 입력한 후 고객 정보란으로 이동합니다. 본 계약의 거래처인 스카이풀즈를 선택 후 적하보험의 보험사, 보험일자 및 증권번호를 입력하고 관련 파일이 있을 경우 업로드합니다. 거래 구분을 선택 후 다음으로 수입 거래의 이행 정보를 입력하는 란입니다. 계약에서 적용할 인코텀즈의 조건을 선택하고 버전을 입력합니다. 지불 조건은 열한 개의 종류로 구성되어 있으며 사용량이 가장 많은 티티를 예시로 선택하겠습니다. 지불 조건의 세부 내역을 작성하고 은행의 정보 및 계좌번호 등을 입력한 후 선적 정보를 입력합니다. 선적 기일을 선택하고 출발지와 목적지를 입력한 후 선적국과 목적국은 우측의 돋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코드 또는 코드명 입력을 통해 해당 국가를 선택한 후 분할 선적 및 환적 여부를 설정합니다.
추가사항을 적는 란입니다. 포장 방식, 수입품의 원산지 등을 선택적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거래 통화의 경우 가장 사용량이 많은 통화가 우선적으로 보이게 설정되어 있으며, 만약 해당 목록 중에 거래 통화가 없을 시 돋보기 버튼을 클릭 후 코드 또는 코드명을 조회하여 통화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계약에 따른 계약 환율을 입력하고 마지막으로 품목 정보 부분에 마우스 우클릭 후 행 추가를 하면 품목 입력이 가능해집니다. 계약서상의 품목이 다수인 경우 그에 맞게 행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찾기 버튼을 통해 사전에 등록해 놓은 품목을 찾아 더블 클릭하시면 품목 정보가 입력됩니다. 해당 품목에 대해 수입하실 수량과 단가를 입력하시면 자동으로 총 금액이 계산되며 입력한 계약 환율에 따라 원화가 환산됩니다. 이후 상단의 저장 버튼을 누르면 수입 계약 등록이 완료되며 인쇄 버튼을 누르시면 엑셀 파일이 다운로드되어 기본적인 수입 계약서 양식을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본 수입 계약은 티티를 기준으로 진행하고 있지만 만약 신용장을 통한 수입 거래를 하시는 경우 수입 신용장 등록을 위해 계약서 내용을 불러온 후 개설 신청일, 개설일 등 항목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서류 작성으로 넘어갑니다. 상업송장 및 포장명세서 작성을 위해 수입 계약서 내용을 불러옵니다. 수입 상업송장의 번호를 입력한 후 상업송장의 발행일을 클릭합니다. 상업송장의 정보는 계약서의 내용을 통해 입력되며 상업송장을 발행할 품목을 선택합니다. 하나의 계약서로 여러 개의 상업송장도 발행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포장 명세서의 번호, 수량, 용적 등의 항목을 입력합니다. 포장 명세서를 발행할 품목들을 선택하여 저장한 후 이제 수입 선적 등록 단계입니다. 작성한 수입서류 등록 정보를 불러온 후 선하증권의 번호를 입력합니다. 운송사 및 선박 또는 항공기명을 입력한 후 대금 지급 만기일과 운임 지급 여부를 선택하여 저장합니다. 상업송장, 포장명세서 및 선하증권의 현황 및 집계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수입 통관 등록 과정입니다. 작성된 비엘 등록 정보를 불러온 후 물품의 소재지와 수입 거래 형태를 구분합니다. 수입신고, 상업송장 및 포장명세 등의 내용을 확인한 후 저장합니다.
마찬가지로 현황을 확인할 수 있고 통관 의뢰 공유를 희망하는 경우 해당 기능을 통해 공유하고자 하는 거래처를 입력 후 선택 업체 알림 보내기 클릭 시 이메일, 문자로 통관 의뢰 현황이 공유되며 거래처에서 확인한 시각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수입 화물 인도 등록입니다. 비엘 등록 정보를 불러온 후 회수일을 입력 후 선택사항으로 수입 화물 인도 내역의 각 항목들을 입력하신 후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수입 입고 지시서는 선택사항이며 수입 입고 등록 화면과 동일하지만 입고 지시서와 입고 등록은 독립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입 입고 지시일과 거래처를 선택한 후 물품이 입고될 창고를 클릭합니다. 입고 구분 및 입고 담당자의 정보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미리 작성한 수입 계약서의 내용을 불러오고 입고될 품목을 선택한 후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수입 입고 지시서와 수입 입고 등록은 계약서와 연동되어 품목의 재고 관리를 하며 입고 등록 없이도 송장, 통관 등의 업무 처리가 가능합니다. 동일하게 거래처, 입고 창고를 선택한 후 입고 구분 및 관련 정보들을 입력하여 저장합니다. 현황 또한 확인 가능하며 반품 절차 또는 수입 선급금이 발생할 시 해당 메뉴를 통해 기록이 가능합니다. 수입 대금 지급 과정입니다. 대금 지급일과 거래처, 그리고 지급은행을 선택합니다. 수입 선적 등록 정보를 불러온 후 출금 환율, 외화를 입력하고 수수료가 존재할 경우 해당 내용을 입력 후 저장합니다. 여기까지가 일반적인 수입 거래의 절차이며 이후 거래처별 잔액, 미지급 현황, 집계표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입 부대 비용, 거래처별 품목별 집계표와 클레임이 발생할 경우 기록할 수 있으며 추가적으로 일괄 관리 등록을 통해 스마트무역원장 서비스 사용 이전에 완료된 수입계약서의 모든 정보를 한 번에 기록 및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스마트무역원장 수입 단계에 대한 입력이 끝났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